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우리 도시인들의 로망인 주말주택 또는 그 전원주택을 한번 같이 보시면서 설명을 좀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조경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단지에 지금 약 한 삼십여 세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능선을 약간 그 콘타가 있는데요. 단차도 좀 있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첫 잎새인데요. 어, 전체적으로 약 한 삼십여 세대가 모여 사는 그 횡성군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 집을 이제 설계를, 조경 설계를 해서 조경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지금 이 차적으로 어, 추가로 좀 필요하신 나무가 있어서 오늘은 그 화살나무 독립수죠. 어, 규격은 알 십오 점이고요. 높이는 이 점 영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오늘 식재를 좀 해드렸고요. 예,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계곡이고요. 그래서 국도변에서 약 한 삼사백 미터 정도 들어온 곳인데 청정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나무를 정원에, 여기에 지금 향이 정남향이거든요. 음, 이렇게 정자도 이렇게 계곡 쪽을 향해서 하나 있고요. 이렇게 지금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이 소나무가 이 집의 랜드마크 내지는 포인트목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소나무 균형이 쌍간인데요. 잘 잡혀 있고요. 지금 식재한 지가 약 한 삼 년 됐는데, 에, 지금 가지 하나가 부러져서 약간 오른쪽이 왼쪽 가지가 밸런스가 좀 오른쪽하고 좀 안 맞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 좀 오른쪽 가지를 제거를 하든가 아니면 그 밑으로 더 내리든가 이제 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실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측면에, 어, 석축을 활용해서 영산홍과 이제 기타 그 관목류를, 어, 식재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포인트목답게 이제 화단 처리를 했고요. 지금 여기 화살나무가 오늘 식재한 것도 지금 좌측에 그 소나무 화단처럼 그렇게 조성할 계획인데요. 이 화살은 일반 화살이고요.
전체적인 집 분위기하고 이 마당 정원하고 단촐한 듯 하면서도 뭔가 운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어, 정자가 이렇게 있고, 오늘 식재한 화이트 핑크 셀렉스, 요게 알 구 점 정도 되는 건데요. 예, 수관폭은 어, 일 점 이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두목 부위까지는 칠십 전이고요. 위까지 하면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단풍나무를 이렇게 옮겨 드렸고요. 다른 데 있는 곳을. 전체적인 분위기가 참 고급스러운 집입니다. 어, 여기 지금 시, 시중에 거래되는 가격이 제법 비싼 편입니다. 시골에서는. 단지가 아주 조용하고 아늑합니다. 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전원주택을 계획하시는 분이나 주말주택을 계획하시는 분들 어, 참고가 되셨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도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